안녕하세요. 오늘은 뽀끼네 놀러왔어요. 뽀끼. 아우, 이름 너무 귀엽다.
음,
근데 완전히 포메인 것 같은데.
음, 음.
포메. 그쵸?
포메네? 어, 나 남자.
포메. 완전 아가아가하다고 요즘 얘기해요.
<laughs> 아가, 아가?
<laughs> 너무 애기 같고 막 그런 막 여리여리하고 막 이런 거 있죠?
어, 오, 어, 아,
그런 아가 때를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미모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런 상황을 아가아가하다고 얘기를 해요.
아, 음, 음.
진짜 아가아가하죠.
<laughs>
<laughs> 딱 보는 순간 너무 와, 진짜 진짜 사랑스럽다.
야, 근데 여기도 정말 사진 예쁘게 잘 찍으신다.
이거 진짜 아기 때 사진이다.
예. 애기 때 사진 한번 볼까?
아, 이런 아기 때 사진 너무 소중하죠.
와, 이게 정말 애기 때 사진이구나.
아우,
아이고, 어, 어, 야,
저 작은 아기를 얼마나 키우기 힘드셨을까나.
음, 음,
아유, 참. 아기 때 막 잠도 잘 못 자고 막 우유도 줘야 되고 다 해줘야 되잖아요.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어머, 완전히 그냥 시즌은 지났지만 어떤 게 인형인지 알 수가 없네요.
음. 야,
<laughs> 와, 진짜 장난감 저기네요.
와. 그냥 이렇게 사진 보면 무슨 옛날 크리스마스 카드 같아.
맞아, 맞아.
이야, 옛날 카드는 이런 사진이었잖아.
예.
딱 그런 것 같아.
여기가 지금 애견 카페네요.
어. 아, 애견 카페 포토존이었구나.
애견 카페 이렇게 너무 너무 예쁘게 해놨다.
이야, 와, 진짜 이쁘게 꾸며놨다.
모자도 어쩜 이렇게 잘 어울려요.
음,
애견 카페에서 이제 띠띠하고 놀아야지.
엄청 넓다.
이렇게 자연 운동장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진짜 여기서 맘대로 뛰어놀 수 있겠네. 잘 해놨다.
어쩜 이렇게 눈, 코, 입이 그냥 아우, 진짜 살아있는 인형이네요.
음, 음,
네, 너무 예쁘다. 그럼 이렇게 우리 뽀끼의 예쁜 얼굴들을 보고 있는데, 아우, 진짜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음, 음. 와,
작년 가을 사진이네요. 아우, 이 촉촉한 코 보이시나요?
음, 음,
<laughs> 코가 촉촉하면 건강하다고 그러는데 아주 색깔도 좋고 그냥 촉촉하네요.
음. 와, 사진을 어떻게 그렇게 가까이서 정말 예쁘게 찍으셨다.
네. 아우, 너무 사랑스럽다.
음, 음,
좀 사진도 잘 찍으시고, 아까 제가 여기서 핑크색,
음, 음, 음,
핑크색 요거.
음. 아, 와,
눈부시다.
자, 우리 그 뽀끼의 미모가 더 빛나는 순간입니다.
음,
<laughs> 와, 물론 꽃도 꽃이지만, 이 모자 쓴 거 봐요.
음. 모자를, 와, 어떻게 저런 모자를 썼냐, 너.
모자를 썼는데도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요.
<laughs> 어, 이야,
익숙한 거 같아. 모자를 늘 쓰고 다니는 강아지인 것 같아.
와,
여기 친구들인가 보다.
우와, 어디야?
여기 보니까 오늘은 에카에서 강아지 모임을 하셨대요.
아, 모임했구나.
이 모임인가 봐요.
와, 얘들 정말 착하다. 얌전하고.
이렇게 쭉 의자 앉혀놓고 찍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시던데.
음, 그래. 어떻게 이렇게 니네들 얌전하게 다 있니?
그러니까 한 친구 올려놓으면 한 친구가 내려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보호자들이 동시에 가서 딱 앉혀놓고 딱 빠져가지고, 이거 보통 일 아닌데, 이거 봐요.
응, 그렇지. 이야, 근데 시, 어, 와, 근데 시설이 되게 잘 해놨다.
이제 막 움직이지 않아. <laughs> 굉장히 넓고 좋은 그런 에카네요.
이 밑에 마당에 넓게 잘 해놨다.
와, 진짜 완전 요즘 이런 애견 운동장 시설, 애견 카페 운동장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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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여기 또 눈에 익은 우리 도그솔루션이 보이네.
어, 아, 잠깐 볼까요?
잠깐 볼까요? 네, 잠깐만 보겠습니다.
네, 아, 네.
아우, 급여일지를 이렇게 예쁘게 벽에다 붙여놓으셨네. 체크하신다고.
그렇지.
그쵸.
저렇게 해놓으셔야 꾸준하게 체크를 하고 먹을 수가 있지.
그때 이제 우리 고객님 조이 소개로 이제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밥이랑 같이 하나씩 이렇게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아, 일일차.
아유, 예.
<laughs>
너무 귀엽다.
네.
지금도 잘 먹고 있겠죠?
음.
아유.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요 핑크, 핑크.
와,
우리 뽀끼한테는 핑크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어울린다.
아주 러블리한 이 핑크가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다 잘 어울린다. <laughs> 아유, 저 초롱초롱한 눈망울 좀 보세요. 아유, 똘똘하게 생겼네, 그냥.
음. 어, 애들이 사회성도 좋아. 아주 그냥 아주 잘 어울리네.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고. 그러니까 이 털 관리도 참,
아니, 이 정도면은 털 관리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보기에도. 아, 정말 신경 많이 쓰셔야 되겠다.
열심히 하시는 것 같네요. 예. 우리 이렇게 이런 데서 막 비비고 노는 거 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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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코 자네. <laughs>
<laughs> 실컷 놀고 오더니 골아 떨어졌어.
꿀잠 자네, 꿀잠.
<laughs> 꿀잠 자고 있어.
엄청 뛰었나 보다.
<laughs> 와, 너무 재밌다, 사진.
지렁이 댄스 좀 추고, 그리고 집에 가서 꿀잠 주무셨네요.
어, 꿀잠 자고.
예, 우리 뽀끼님.
음, 음,
뽀끼, 너무 아름다운 그런 애기였어요.
음, 음,
그래서 진짜 놀러 오시면 진짜 예쁜 사진들이 많이 있네요.
음. 진짜 사진.
예, 요런 아가아가한 <laughs> 그런 사진들도 있고.
어, 어.
다음에 또 예쁜 친구들 만나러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